와! 오늘 나 혼자 산다는 바로 복세편살 특집인데요. 오늘은 특별한 전문가분과 함께 복권 건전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과몰입 방지위원회에서 나온 김세아라고 합니다.
오! 네, 그리고 오늘 아주 특별한 게스트분이 저희 스튜디오를 찾아주셨는데요. 복권 덕후 나은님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네, 일로 오실게요. 일로 오실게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복권 덕후 1년차 오나은이라고 합니다.
오! 나은님의 일상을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다들 어떻게 준비되셨을까요?
네.
네. 어제 일이 늦게 끝나서요. 그래도 하고 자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늦게 잤더니 지금 좀 피곤하네요. 제가 요즘 복권 사는 게 취미 중 하나거든요. 아무리 피곤해도 결과는 보고 자야 하지 않겠어요?
아니, 원래 복권을 이렇게 자주 구매하는 편이세요?
취미이자 일상의 한 부분이 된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세아 씨 표정이 좀 안 좋으신데 왜 그러세요?
아니, 복권을 좀 자주 구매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건강하게 잘 구매를 하고 계신 건지 좀 걱정이 되는데요.
아, 걱정은 감사한데 전 정말 힐링용으로 구매하고 있어요.
오, 그러신가요? 아, 일단 영상 이어서 보실게요.
뭐야, 오늘 재물운이 너무 좋잖아. 오늘 같은 날은 또 제대로 출동해줘야지. 로또를 평소보다 좀 더 구매해도 좋습니다. 그러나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니 뭐야, 밖으로 나가는 줄 알았는데.
아니, 나오긴 나왔어요.
<laughs>
뭘 해볼까? 스피또? 오늘은 로또다.
아니 복권은 얼마나 구입하는 편이세요?
그렇게 막 자주 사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일주일에 한 5번? 그렇게 운동하듯 좀 사는 것 같아요.
그렇게 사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이제 1년 정도? 오늘 제가 재물운이 좋아서 한 10만 원어치 정도 산 것 같아요. 인생은 한 방이죠. 저도 1등 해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오늘 좋다면서 왜 이래? 그냥 약속도 가지 말까. 아니 원래 5만 원도 당첨되고 그랬는데.
아, 그래요?
진짜 맞아요?
네!
막 그렇다기보단 누구나 기분 안 좋은 거 아닌가요? 기분이 유독 안 좋아서 안 갔어요.
아니, 잠시만요. 제가 보기엔 지금 복권 과몰입 냄새가 나요.
아니, 복권 과몰입이요?
네.
제가 그럴 리가 없어요.
이게 원래 자신이 복권 과몰입인 걸 느끼기까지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어떤 점 때문에 특히 그러시는 건가요?
지금 나은님의 하루의 시작과 끝에 복권이 항상 있고요. 또 힐링이라고 하지만 그 이상을 넘어서서 지금 약속도 그렇고 감정에 지금 동요되면서 건강하지 못한 복권 생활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혹시 월 수입의 1%를 복권 구입에 쓰시나요?
그런 것 같아요. 그 정도면 적은 편 아닌가요?
이게 월 수입의 1% 이상을 복권에 쓴다? 과몰입을 진단하는데 아주 중요한 요건 중 하나거든요.
아니, 그러면 말 나온 김에 우리 세아님이 복권 과몰입 테스트 한번 준비하셨다면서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거 한번 해보면 정확히 나오지 않을까요?
네, 그거 한번 해볼게요. 제가 그럴 리가 없거든요.
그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결과 맞죠?
아니, 정말 과몰입이네요.
제가 뭐라 그랬어요? 과몰입이라고 했죠?
아, 너무 충격이라 말이 안 나와요. 어떡하죠? 문제가 큰 건가요?
아유, 걱정하지 마세요. 이 과몰입이라는 걸 안 것만으로도 지금 첫 발을 내디디신 거예요.
이걸 보시는 다른 시청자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복권은 과한 구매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점. 원래 소확행은 소에서 오는 거죠. 과한 구매는 과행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죠? 이걸 보시면 다른 분들도 과몰입을 알게 될 수도 있잖아요.
복권은 19세 이상 그리고 1인당 10만 원 이하로만 구매가 가능하고요. 소액으로 구매를 하셔야 합니다. 또한 이 동행복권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셀프 구매 계획 그리고 휴식 계획을 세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적극 활용을 하시면 금방 복권 과몰입에서 벗어날 수 있겠죠?
저도 금방 벗어날 수 있겠죠?
그럼요, 당연하죠.
자, 그러면 한번 마무리 멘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권 한 장으로 외롭지 않게 너무 몰입하면 진짜 혼자 살게 됩니다.
과몰입에서 멀어지니까 이제 진짜 복세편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복권은 함께하면 더 즐겁고 건강할수록 더 행복해집니다.
복세편살과 함께하는 건전 복권 문화. 나 혼자 산다.
아니, 우리 같이 산다!
아니, 우리 같이 산다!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